안녕하세요. 커리어 꿀팁 전달드리는 커리어 스텝입니다. 오늘은 MBB에 합격하신 합격자분 한 분을 모시고 많이 여쭤보도록 할게요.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아, 반갑습니다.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되게 시간이 귀하신 분 이제 모시게 됐는데 되게 편하게 물어보고 편하게 대답하는 시간 한번 가져가 볼게요.
네.
시작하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하반기에 MBB에 합격한 합격자라고 하고요. 저는 국내대에서 상경을 전공을 했고, 스타트업에서 영업 인턴을 했었고, 이후에는 MBB에서 RA도 했고, 대기업 전략팀에서 인턴도 해서 총 3회의 인턴 경험이 있었습니다.
되게 많은 경험이 있으신 것 같아서 도움이 되는 얘기 많이 해주실 수 있는 것 같은데, 대체 이 컨설팅이라는 프로세스 준비, 내가 이 회사에 가야겠다는 시작을 어떻게 하게 되셨는지.
이렇게 먼저 전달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제너럴하게 알게 된 시점이 있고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하게 됐는지 알게 된 시점이 있었어요. 첫 번째 그 제너럴하게 알게 된 milestone은 스카이 각 학교에서는 설명회를 오거든요. 그리고 또는 컨설턴트들이 학교에 와가지고 무슨 진로 행사 이런 걸 많이 합니다.
그쵸, 그쵸.
그래서 이런 recruiting 이벤트나 그 다음에 컨설턴트들이 했던 진로 이벤트를 통해서 알게 됐고요. specific하게 무슨 일을 하는지 알게 된 거는 학회, 저는 이제 전략학회를 했었는데 직접 이제 선배와 one-to-one으로 만나고 이제 이야기를 들은 후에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하게 되는지 좀 감을 잡았습니다.
학교에 오는 이제 행사들을 활용하면서 알게 됐고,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알기 위해서 학회 활동 같은 것도 실제로 하신 거네요.
제너럴하게 알게 됐을 때는 아, 저런 직업이 있구나 이 정도 그냥 인식만 있었고, 구체적으로 학회에 들어가서는 좀 hands-on하게 진짜 무슨 일을 하는지 알게 됐고, 좀 더 하고 싶다는 생각은 좀 더 자세히 알게 된 후부터 좀 디벨롭이 됐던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러면 이거 진짜 해야겠다, 이걸 직업으로 너무너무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 계기 같은 게 있을까요?
아, 네. 중요한 milestone이 있는데요. Recruiting 이벤트, 이런 이벤트, 그 다음에 두 번째 milestone이 선배와의 만남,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결정적인 한 방을 남겼던 게 MBB에서 이제 실제로 인턴을 했을 때였어요.
궁금해요. 네, 그때.
진짜 컨설팅을 하고 싶은지는 인턴을 하고 나서 그 진실의 순간이 온다고 하거든요.
아, 네.
네, 워낙 이제 워라밸이 힘들다고 하니까 그 워라밸을 뺏기고 나서 그걸 감수할 수 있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봤을 때 내가 재밌어 하는지, 실제로 MBB에서 RA 했을 때 그 워라밸이 저는 견딜만 했고 오히려 일이 되게 재밌어 보였고, 아, 내가 인턴이라서 롤이 좀 제한돼 있는데 지금 컨설턴트 하고 있는 롤을 내가 맡으면 더 잘하고 싶다, 차라리 지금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강해져서 컨설팅에 대한 마음이 관여도가 훨씬 높아진 것 같습니다.
되게 공감되는 것 같아요. 그럼 말씀해주신 각각의 시점이 언제인지가 좀 궁금한데, 이런 직업이 있다는 걸 학교 행사에 알게 됐을 때가 몇 학년인지, 학회는 몇 학년 때 하셨는지, 그 다음에 인턴은 언제 하셨는지도 알려주시면 시청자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이거 구체적으로 좀 알려드리면 이 recruiting 이벤트 같은 건 한 2, 3학년 때 시간이 사실 많아서 그냥 우연히 참석해 보게 돼서 알게 됐고요. 학회 같은 경우는 전 이제 4학년 때 시작을 했는데 선배들을 만나게 된 게 그 시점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MBB RA 했을 때는 학회 다 수료하고 완전히 이제 졸업을 하고 나서 그때 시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저도 4학년 때 Mckinsey recruiting 설명회를 이제 학교로 온 걸 받고 학회라도 해야겠다 해서 4학년 때 1년 동안 학회 활동하고 그때 인턴에서 막 갔던 것 같아요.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는데 아, 나 너무 늦은 거 아닌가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4학년 때 이제 막 준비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다는 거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컨설팅은 좀 나이에 대해서는 좀 관대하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던 게 학회도 늦게 들어갔고 수료했을 시점에 거의 졸업 시점이었어요. 뭐 바로 취업을 안 했고 여러 가지 인턴을 한 세네 번 거쳤는데요. 그 시간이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직업의 판단 기준을 정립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했어요.
좋네요.
그리고 판단을 정립하고 이 옵션을 다 깔고 어떤 게 우선순위가 됐을지 그 판단을 과정을 거쳐서 컨설팅을 선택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했고 시간 낭비는 아니라고 좀 생각을 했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 넘어가는데, 아, 이거 해야겠다라는 판단이 들었을 때 이미 이제 4학년 수료 시기가 됐는데 그때부터 합격할 때까지 준비 기간이 어느 정도 걸렸던 것 같고 그 기간에서 진짜 제일 힘들었던 게 어떤 건지가 좀 궁금해요.
준비 기간이 어땠는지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작년 11월부터 올해 2월 정도까지 본격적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고요. 3개월간 본격적으로 준비를 했고 상반기 때는 제가 원하는 결과를 못 얻었고요.
네네.
한 4월에서 6월 정도 하반기에 다시 준비하려고 또 본격적으로 준비를 두 번째로 했었습니다. 그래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총 준비를 했고요. 가장 어려웠던 점은 또 컨설팅의 질병이죠. 세 가지가 있습니다.
<laughs> 궁금해요.
컨설팅 질병인데 첫 번째, 뭐가 맞는 공부 방법인지 모르겠다.
네. 너무 공감됩니다.
두 번째, 공부 방법을 알았다. 그 공부 방법에 쓸 리소스를 어디서 또 구할지 모르겠다. 그 다음에 나오는 이제 문제점이 뭐냐? 내가 이걸 잘하고 있는 건지 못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지금 이 progress가 지금 트랙이 안 된다. 이 부분에서 다 저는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되게 맞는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좀 특이하잖아요. 우리가 이때까지 익숙한 이제 시험이라는 건 이렇게 하면 점수가 몇 점이 나왔는지 아는 시험인데 프로세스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온라인 테스트 빼면 다 면접이잖아요. 저 사람이 나를 그냥 평가를 하는 건데 이게 잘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저 사람은 잘한다고 저 사람은 못한다고 하고 되게 힘든 게 맞는 것 같아요.
왜 이게 각각의 힘든지 좀 add를 제가 해볼게요. 첫 번째로 공부 방법이 뭔지 모르겠다.
이건 왜 그러냐면 합격자들을 이렇게 만나보면 그냥 면접을 봐서 바로 붙는 친구들이 있고 6개월, 7개월 해서 붙는 친구들도 있고요. 아니면 뭐 1년을 했는데도 못 붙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렇죠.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한 명씩 만나보면 더 혼란이 옵니다. 아, 어떻게 하는 게 맞는 거고 그 average 수준의 그 합격 로드맵이 뭘까? 저는 이게 부분에서 되게 혼란을 겪었고요. 두 번째, resource가 없다는 거는 이 대부분의 resource는 폐쇄적인 커뮤니티 내에서 resource가 돌고 그 커뮤니티 내에서도 심지어 resource가 충분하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 resource를 어디서 얻을지 고민이 되게 많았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잘하고 있는지는 좀 헷갈리는 게 이게 사람이 사람을 평가하다 보니까 오전과 오후에 다른 사람과 평가를 받더라도 오전에는 와, 잘한다 하다가 오후에는 오, 너 좀 더 해야겠다 이런 평가를 받는 게 되게 부지기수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아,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고민이 많았던 지점이 있었습니다.
아, 너무 공감이 됩니다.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아닌지에 대한 기준점이 좀 없으니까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 다음에 제일 이런 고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연습한다고 되는 게 아닌 것 같다. 어떤 사람은 그냥 됐다고 하는데 나는 그냥 원래 안 되는 건가? 이런 고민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면, 돌아봤을 때 난 어떻게 했던 게 진짜 좀 도움이 됐던 것 같다, 이런 것들 좀 공유해 줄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좋습니다. 저는 이제 상반기 때 안 됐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하면 되게 할 수 있을까? 이 방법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준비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네.
mock 인터뷰가 있고, 두 번째로 self study가 있고, 마지막으로 스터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beginner 레벨과 intermediate 중간 레벨과 advanced 레벨이 가져가야 될 mix가 다 달라져요. 그래서 첫 번째 이제 beginner 레벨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뭘 하면 좋냐면 스터디랑 mock, case study란 게 대체 어떤 건지 이 understanding을 되게 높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거에 대한 awareness를 좀 높이고, 그 다음에 intermediate에서 뭐가 중요하냐, 이 case에 대해서 내가 스스로 잘 풀 수 있도록 혼자 self study가 되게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mix에서는 스터디랑 mock을 좀 줄이고 self study의 비중을 굉장히 많이 늘려가야 됩니다. Advanced 레벨에 가서는 실전 연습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스터디와 self study 비중을 줄이고 mock을 가장 높게 가져가면서 화룡점정을 찍는 과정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네.
근데 이 과정에서도 드려야 될 이 mix 비중도 다르다고 말씀드렸지만 또 하나 다른 게 있습니다. 드려야 될 시간도 달라요. 처음에는 스터디와 mock으로 거의 한 7, 80% 채우고 중간에는 한 150시간의 반 이상을 self study를 채우고 마지막은 거의 7, 80%를 mock으로 가져가는, 이거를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self study, 사고력을 기울이는 과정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셨어요. 사실 저는 이 과정을 제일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혼자 공부할 때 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다. 이게 또 해보시면 아실 텐데 이게 되게 좀 특이한 시험이어가지고 self study를 어떻게 하시냐고 물어봤더니 어딘가에서 찾아온 자료를 가지고 막 framework 50개 막 이런 거 외우고 있어요. 저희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내가 스스로 생각해내는 방법을 알아야 되고, 내가 생각하는 과정을 정리를 해서 상대방한테 전달하는 거, 요걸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설명하기도 되게 쉽지 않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되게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case study의 본질은 생각의 빌드업이 중요하지 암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왜 못하냐면 성공 방정식이 지금까지 암기, 그 다음에 학습입니다. 누군가가 이렇게 인풋을 주면 잘 외우고 잘 응용해서 아웃풋을 내야지. 성공 방정식이 여긴 달라요. memorize가 아니라 생각을 build up 하는 거예요. 누군가가 피드백을 준 거를 외운다거나 누군가가 알려준 프레임을 외워서 잘 적용하고 잘 아웃풋을 내야지. 이 방정식이 아예 안 통하거든요. 자기들의 성공 방정식이 아니기 때문에 쉽게 이게 스위치하기가 어려운 거거든요. case study라는 게 어떤 건지 understanding을 충분히 높여야 됩니다. mock과 스터디를 통해서 뭔지, 뭐가 잘하는 건지 이걸 충분히 알아야 되고요.
뭔지 안 다음에
저희가 셀프 스터디 했던 방법은 뉴스 기사를 보고 기사 내용이 어떻게 흘러갈지 예측하는 작업을 먼저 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산업별 리포트를 보면서 이 산업이 어떻게 흘러갈지 혼자서 생각해보는 연습을 많이 했어요. 이게 왜 각각 두 개가 중요하냐면 셀프 스터디에서 했을 때 애로점이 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피드백을 못 받는다는 거거든요. 근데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거는 답이 어느 정도 있는 리포트든 뉴스 기사든 있는 걸로 봐야 됩니다.
있는 걸로.
뉴스 기사는 뭐 헤드라인이 있고 서브 헤드라인이 있는데 그걸 보고 뭐 예를 들어서 뭐 M&A 결정, 최근에 한 신세계 이베이 인수 결정 이게 있다고 합시다. 이베이를 왜 인수했지? 이 의사결정 왜 했지? Clarify question이라고 하죠. 필요한 게 있으면 그거 검색해 보는 거예요. 그거는 뭐 어차피 알아야 되는 거니까. 그걸 바탕으로 제가 생각을 해보는 거죠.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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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제일 가능성이 highly likely다. 이 과정의 생각 연습인데 이걸 가장 많이 했고요. 예를 들어서 산업 리포트 같은 두 번째 경우에는 폐기물 시장의 산업 성장성을 알아보자. 완전 잘 모르는 산업인데 폐기물이 앞으로 더 많이 나올까? 이게 시장 성장하려면 뭐가 중요할까? 이거를 스스로 저 혼자 성장 드라이버를 해보고 이 성장 드라이버는 또 뭐가 제일 중요할까?
어,
이거를 생각해보는 연습을 했고요. 그 의사결정을 내린 게 뭘지를 생각을 했고 뒤에서도 성장의 드라이버가 뭘지 스스로 먼저 생각을 해봤잖아요.
네,
그 다음에 답을 보면 답이 어느 정도로 잘 나와 있습니다.
네.
그걸 바탕으로 내가 뭘 맞췄고 내가 뭘 못 맞췄는지, 못 맞힌 거는 왜 이랬는지 이걸 분석해 보는 게 이거 반복하면 정확도가 계속 높아지고요.
비교가 되니까.
case에서도 이거 왜 그럴 것 같아요? 라는 질문은 똑같이 들어오고 결국에 저는 이 생각, 저만의 view를 전달해야 되는데 이 view를 만들어내는 생각의 근육을 올리는 셀프 스터디는 여기서 되게 포인트가 나온다.
어, 스스로 일단 먼저 생각을 해보고 이게 진짜 맞는지 어느 정도 답이 있는 원작자랑 비교를 해보자 라는 것 같아요. 저도 되게 공감이 되고 case 인터뷰 할 때 구조를 잘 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를 하고 싶으면 그걸 연습을 해봐야 돼요. 된장찌개를 잘 끓이고 싶으면 된장찌개를 끓이셔야지 가서 한식 공부를 하는 건 너무 돌아가는 길이란 말이죠. 마지막에는 다시 mock인터뷰 비중을 높이는 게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데 그 이유는 뭔가요?
네. 결론적으로 제 스스로 평가하는 게 아니라 인터뷰는 인터뷰어가 평가하는 건데 이게 또 맞는지 alignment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쵸?
mock 인터뷰를 통해서 한 10명 봤는데 한 7, 8명 이상 이제 포지티브 사인이 나오면 아, 내가 늘었구나.
어느 정도?
옛날에는 10명 중에 4명이었어. 포지티브가. 근데 지금 10명 중에 7명이야.
저는 이거에 따라서 progress를 측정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특히 이제 리더십 레벨들 직접 평가에 들어가시는 분들에게 받으면 가장 베스트고요.
우리가 합격하기까지 한 대여섯 명의 면접관을 이제 통과를 해야 되는데 그 네다섯 분의 마음에 다 들어야 사실 붙는 거잖아요. 다양한 유형의 사람들을 이제 만나보면서 mock 인터뷰를 해본다 라는 포인트를 하나 잡으신 게 되게 맞는 말인 것 같고, 잘하고 있는 건지 아닌지를 모르기 때문에 어려운 거다. 근데 지금 말씀하신 걸 들어보면 기준점을 스스로 만드신 것 같아요. 이게 혼자 그냥 내가 셀프 스터디 근육이 커졌어가 아니라 어느 정도 검증이 되는 느낌이 드니까 훨씬 덜 불안했을 것 같아요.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합격을 하셨어요. 이거는 꼭 해라, 혹은 이거는 꼭 하지 말라 하는 가장 도움이 됐던 시간 아낄 수 있는 조언을 하나 해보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럼 결국 이제 시간당 어떤 방법이 학습 효율성이 높은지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학습을 하지 말고 사고를 해라.
사고를 해라.
이 지점을 되게 강조를 하고 싶고요. 이제 뭔가를 외우고 피드백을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거는 비기너 레벨에서 그냥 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걸 자양분 삼아서 자기만의 view를 디벨롭하는 게 결국 시간당 학습의 효율이 가장 높습니다.
가장 크다.
80시간을 학습을 하는 사람과 20시간 정도 학습하고 60시간을 셀프 스터디로 하는 사람은 생각의 사이즈와 깊이가 100시간이 지난 후에 굉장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생각을 하는 사람. 옛날 방식이 아니라 이제 사고를 하는 방식으로 넘어가야겠다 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계기 같은 게 있을까요?
상반기 면접에서 면접을 봤을 때 계속 너의 view는 뭐냐, 너의 생각이 뭐냐 이렇게 압박을 하시는데 만들어내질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쓸데없는 말만 계속 하게 되고 이 점에서 나는 컨설턴트로서 나만의 view를 전달해 줄 수 없구나 라고 한계점을 많이 느꼈고요. 그래서 나만의 view를 전달하려면 결국 어떻게 해야 되냐, view를 create하는 연습을 많이 해야겠다.
그쵸, 그쵸.
이걸 가장 크게 느꼈고요. 그래서 사고하는 걸로 넘어가야겠다. 이거 스위치하지 않으면 대부분의 지원자가 학습하는 거에 매몰돼 있는데 거기에 머물고 또 떨어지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바꾸게 됐습니다.
너무 뼈저리게 와 닿았을 것 같아요. 실제 이제 면접장에서 컨설팅 파트너님들의 이제 피드백을 들으면서 이런 게 아니구나라는 걸 느꼈던 것 같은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진짜 컨설팅 회사가 어떤 인재를 뽑고 싶어 할까? 자기 생각을 되게 빠르게 단기간 안에 build up 할 수 있고 이제 만들 수 있는 사람을 가장 원할 것 같다는 생각이 되게 드는 게, 경제학과를 나왔다고 해서 경제 프로젝트만 주는 게 아니라 들어본 적이 없는 아이 프로젝트에 갑자기 <laughs> 배정이 돼서 되게 단기간 안에 나한테 이만한 사이즈의 모듈을 준단 말이죠.
네.
뭐 2, 3일 안에 나만의 view를 만들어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 건지에 대한 구조, 가설, 어떻게 작업할 건지를 막 만들어야 돼요. 뭔가 달달달달 빨리 외우는 사람이 이걸 할 수 있을까? 절대 못하는 것 같아요.
달달달 외우는 게 만약에 컨설턴트의 value라고 하면 표준화된 시험을 통해서 뽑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약간 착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은 거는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이제 대답하는 형식이 특이하다 보니까 구조를 만드세요라는 형식을 계속 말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구조에 처음에 집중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뭔지를 모르니까 구조부터 이제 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이제 주객이 전도가 되는 거죠. 내 생각이 먼저 있어야 되는 거고, 나의 view를 전달하기에 가장 효과적인 사실 구조가 그때서야 툴로 필요한 거죠. 여러 가지 툴을 활용해서 결국에는 내 view를 어떻게 잘 전달할 것인가. 그래서 나의 view에 가장 맞는 툴을 골라 쓰는 거고.
학습을 열심히 했을 때 한계점은 그래서 해야 돼 말아야 돼?
그쵸.
그래서 어떻게 될 것 같아? 너의 생각은 어떻대? 여기서 되게 한계점이 와요.
대답할 수 없어.
근데 결국 컨설팅을 쓰는 입장은 의사결정을 도와달라는 거거든요.
그쵸.
이 자기만의 view가 없다면 how만 생각하고 what까지는 못 가는 이런 좀 우를 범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조금 가벼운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합격한 이후에 이제 펼쳐지는 즐거운 일들에 대해서 좀 여쭤볼게요.
파이널 면접에서 바로 이렇게 오퍼를 주셨어요.
네.
그래서 그 말을 들었을 때 성취감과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을 많이 느꼈고요. 왜냐하면 아, 나의 접근 방법과 방향성이 맞았구나라는 인정을 받아서 되게 성취감과 스스로에 대해서 자부심이 컸고요. 합격하고 나서는 컨설팅이 제일 좋은 게 합격 시점과 입사 시점 차이의 간격이 굉장히 커요.
그쵸.
4개월에서 길면 뭐 6개월까지 생길 수 있는데 이 기간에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대부분 할 수가 있고요. 사이닝 보너스도 충분히 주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거를 많이 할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가장 좋은 점은 나의 취업은 이미 해결이 됐고 나는 시간도 있으며 돈도 있다는 겁니다.
결정이 돼 있다.
근데 이런 시간도 있고 돈도 있는 시간들이 인생에서 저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쵸.
왜냐하면 수능 이후의 삶과 비교를 하는데 그때는 시간이 있는데 돈은 사실 쪼들리거든요.
그쵸.
근데 지금은 돈도 있고 시간도 있으니 재밌게 지낼 수 있으시다.
너무 행복하실 것 같아요, 지금. 사실 조금 아쉬울 것 같은 거는 지금 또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
아, 그렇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 합격한 이후에 대체 뭘 하려고 하는 거냐? 들어가서 컨설팅 회사에 일을 하시겠죠? 근데 궁극적으로는 이 경험을 토대로 어떤 것들을 해나가고 싶으신 건지, 어떤 꿈이 있으신지 이런 걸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장기적으로는 제 사업을 하고 싶은 열망이 크게 있고요. 전략학회 중에서도 창업 쪽으로 좀 집중을 하는 이런 학회를 했었어요. 그래서 제 주변에는 지금부터 창업을 하는 친구도 있고, 창업을 하고 싶은 이유가 고용인으로 한번 살아보고 싶다.
<laughs> 네.
피고용인 말고 고용주로 한번 살아보고 싶다, 이런 좀 포부가 크게 있고요.
네.
내가 고용주로서 나만의 이제 village를 만들어서 좀 영속시키는 조직을 만들어보고 싶다. 왜냐하면 사람은 유한하지만 법인은 또 무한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런 또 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되게 도움이 되는 꿀팁들, 개인적인 이야기들 많이 들어봤는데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즐거운 시간 충분히 보내시다가 컨설팅 회사에서도 좋은 성과를 내시고 난 다음에는 말씀하신 것처럼 영속할 수 있는 하나의 village를 만드셔서 재밌는 일들 많이 하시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어쨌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이제 인터뷰는 마무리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